안녕하세요. 스타트레이딩입니다. 이천십구 년을 강타한 자동차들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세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팔 세대 소나타 디엔팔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hidden lighting lamp, 그리고 최첨단 옵션사항, 반자율 주행까지 고급 승용차 못지않게 출시가 되어서 많은 분들의 호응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 세대 소나타 디엔팔은 이천백사십만 원부터 삼천이백구십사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과 엘피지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하반기에는 천육백 씨씨 터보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된다고 합니다. 연비는 구 점 팔에서 십삼 점 삼 킬로미터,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었고요. 맥퍼슨 strut, multi-link coil spring, 앞뒤 서스펜션에 각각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길어졌습니다. 전장 사구공공, 전폭 일팔육공, 그리고 휠베이스는 이팔사공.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쿠페 형식으로 많이 따라갔고요. 전면부 디자인, 아마도 저 헤드라이트, hidden lighting lamp라는 이 부분, 결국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글쎄요, 어떻게 평가들 하고 계신지요. 제가 볼 때는 조금 어색한 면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뒷모습은 참 괜찮은데 말이죠. 소나타 디엔팔의 실내 디자인 부분입니다. 뭐 흠잡을 데가 거의 없다 할 정도로 상당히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아 정말 실내에 있어서만큼은 국내 현대, 기아차 뭐 어느 수입차 못지않게 잘 뽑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소나타에는 상당히 많은 첨단 안전장치, 편의장치들이 대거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래서인지 하반기에 출시된 예정인 그랜저 아이지에도 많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우선 전자식 버튼 기어, 뭐 상당히 편리하겠죠. 물론 전 개인적으로 기어 노브 형태가 마음에 들긴 합니다만, 뭐 여성 운전자나 또는 알, D에서 바로 P 버튼만 누르면 파킹으로 전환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편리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연동해 가지고 내비게이션을 작동시킬 수 있고요. 또 스마트폰으로 문을 열 수도 있습니다.
결국 디자인적인 측면이 어떠냐인데, 뒷부분 실제 보게 되면 쿠페 형식으로 날렵하면서도 이쁜 느낌이 들긴 하는데 불이 들어오는 부분이 조금은 어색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앞부분도 어떤 각도에서는 상당히 멋스러운데 또 어떤 각도에서는 너무 앞서간 느낌이 아닌가. 그래서인가요? 소나타가 출시되고 나서 많은 기대와 호응들이 있었지만 결국 판매가 유월 달에는 만 대 정도, 뭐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수치가 다 합산되진 않았겠죠. 소나타가 삼월에 출시됐으니까. 그럼에도 그랜저 아이지가 하반기 페이스리프트를 남겨두고 있으면서도 예, 상반기 국산차 판매 순위 일 순위에 들어갔고요. 소나타는 이 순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SUV, 이 부에서는 SUV 모델들을 살펴볼 텐데요. 에스유브이가 올해는 정말 SUV 전국시대입니다. 산타페, 카니발, 팰리세이드, 소렌토, 렉스턴 스포츠까지 에스유브이가 상반기 판매된 차에 대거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십구 년을 강타한 자동차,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K 세븐을 살펴보겠습니다. K seven 프리미어는 유월에 출시가 되었고요. full change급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최첨단 옵션 사양, 그리고 세련된 뒤태까지. 몇 가지 형식으로 출시가 되었느냐? 엔진 형식은 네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점 오 지디아이 스마트 스트림, 삼 점 영 지디아이 브이식스 람다 투 엔진, 그리고 디젤 엔진 이 점 이죠. 이천이백 씨씨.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동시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점 오 최하위 trim 내지는 entry trim인데 팔 단 미션이 적용이 됐고요. 마력수가 소폭 증가를 했습니다. 삼 점 영 같은 경우는 그대로 적용이 되었고요. 가격대 삼천백이만 원부터 삼천삼백육십칠만 원, 삼 점 영은 삼천오백구십삼만 원, 삼천칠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이 점 이 디젤 엔진 삼천오백팔십삼만 원부터 삼천칠백육십만 원까지. 전장 사구구오, 전폭 일팔칠공, 그리고 휠베이스 이팔오오가 적용되었습니다. K seven 프리미어는 모든 차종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상당히 멋있죠? 날렵해진 느낌이 들고 이전에 조금은 old했던 이미지에서 많이 탈피가 된 것 같습니다. 뒤태도 많이 멋스러워졌죠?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가 모든 trim에 다 적용이 됩니다.
실내, 소나타도 그렇지만 뭐 K 세븐은 이전 모델에서부터 모두가 다 인정을 했었죠. 그리고 시트도 상당히 편안합니다. 내비게이션이 넓어지면서 조금 더 고급져진 느낌이 들었고요. 핸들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단정하게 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어 변속은 기어 노브 방식, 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방식이죠. 요즘 전자식 내지는 뭐 다이얼식으로 바뀌고 있는데 기어가 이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갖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뭐 상당히 깔끔하죠. 아주 세련된 느낌은 못 들더라도 단정하면서도 어디 하나 꿀리지 않는 느낌, 이게 또 K 세븐 프리미엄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올해 연말에 출시되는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그랜저 아이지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판매 일 위를 기록을 했고요. 하반기 페이스리프트가 예정되어 있고 스파이샷이 여기저기에 많이 나돌고 있습니다. 지금 전면부고요, 후면부입니다. 뭐 길이적으로는 큰 변화는 없을 듯하고 제가 예상한 가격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 한번 봐보시면 좋겠고요. 판매 가격 예상은 어, 대략적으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인상 정도에서 그칠 걸로 생각도 하고 있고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많은 변화는 뭐 외관적인 부분, 그리고 소나타에서 있었던 그런 실내적인 어떤 편의장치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 가다듬어져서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저도 기대가 큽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 상반기에 출시된 세단의 자동차들을 살펴봤고, 다음 영상에서는 에스유브이죠. 정말 많은 에스유브이들이 출시가 되었고 또 하반기에 출시 예정이 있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 코란도, 셀토스, 베뉴, 그리고 티볼리 페이스리프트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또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